대한항공을 세계적인 항공사로 만든 경영자 조양호 회장의 성공 법칙. 1. 신뢰, 겸손, 선택과 집중. 모든 성공의 출발점은 이 세 가지다. 사람의 믿음을 얻고 겸손하게 배우며 꼭 필요한 곳에 에너지를 써라. 2. 모르는 것은 하지 말고 아는 것에 집중하라. 잘 모르는 일에 손대기보다 자신 있는 분야를 깊이 파고드는 것이 더 큰 성과를 만든다. 3. 절약하고 겸손하라. 작고 사소한 절약이 큰 위기를 버티게 하고 겸손한 태도가 더 큰 기회를 가져온다. 4. 차별화를 통해 성장하라. 남들과 똑같이 해서는 성장할 수 없다. 다름을 만들어내는 것이 곧 경쟁력이다. 5. 창조적인 해법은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필수다. 혁신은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다. 다름을 이해하고 협력할 때 새로운 길이 열린다. 6. 존경받기 위해 노력하라. 돈보다 권력보다 중요한 건 사람들의 존경이다. 진심과 신뢰로 얻은 존경은 무너지지 않는다.